네, 안녕하세요. 박중사입니다. 자, 오늘 시장 어, 한마디로 요약, 요약하자면 붉은 모드를 준비하는 대형주 장세, 어, 요걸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특히 대형주도 대형주 나름인데 정말 코스피 대형주에서 엄청난 돈들이 어, 투입이 됐어요. 특히 오늘 현대가의 호재로 현대그룹주들 어, 굉장히 많이 올라갔죠. 현대중공업지주 십육 퍼센트, 무슨, 어? 중소형 잡주 마냥 현대중공업지주가 한 한 달 내내 폭락 급락하더니 어, 오늘 완전히 십육 퍼센트 급반등이 나왔고, 현대차 육 점 사 퍼센트, 이 무거운 종목이 어, 육 점 사 퍼센트 지난번에 올라갔던 그 수준 정도를 또 올라갔고요. 그 다음에 현대 모비스도 삼 퍼센트, 그 다음에 뭐 현대 에너지솔루션 이십사 퍼센트, 뭐 이런 어, 현대가 쪽에서 대거, 어, 자금이 쏠려 버렸고, 그 다음에 삼성도 마찬가지죠. 삼성전자, 삼성 바이오로직스 육 퍼센트, 어, 삼성 중공업도 육 점 칠 퍼센트 급락하다가 급반등 나왔고, 그 다음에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 점 팔 퍼센트, 뭐 현대, 아니, 기아차 오 퍼센트, 어, 전체적으로, 어, 코스피 초대형주들에게 자금이, 큰 자금들이, 굵직한 자금들, 이건 뭐 개인 자금 이런 거랑 전혀 다른 케이스에 굵직한 자금들이, 어, 대거 투입이 됐습니다. 시장이 아직 많이 올라가지 않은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저가 매수세가 굉장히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코스피 같은 경우는 개인들이 오늘 육천팔백억, 거의 칠천억에 육박하는, 어, 음, 매도를 보였고요. 외국인 기관들이 다 땡겨놨다는 겁니다. 코스닥도 막판에는 개인들 매도를 유-, 어, 조금 이끌면서 끝났고요. 외국인들이, 음, 코스피와 코스닥을 좀 나눠서 골고루, 어, 잡아내는 모습. 일단 오늘은 코스닥보다는 코스피에 상당히 이목이 집중되는 하루였습니다. 어, 뭐 코스피에서도 뭐 좀 끼 있는, 음, 제가 예전부터 선호했던 종목인 뭐 이런 뭐 에이프로젠 제약이 상한가, 에이프로젠 시리즈들이, 어, 이 에이프로젠은 정말 오래전부터 계속 바닥에서 매매하고 또 수익 내고 막 이랬던 종목이거든요. 어쨌든 이런 종목들도 탄력을 받아서, 어, 올라왔습니다. 즉 오늘 코스피에 상당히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음, 보였고, 물론 그렇다고 해서 코스닥 대형주들이 움직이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만 코스피에 비해 오늘은, 어, 아, 코스, 어, 조금 이목이 좀 덜 했어요. 그래도 시장은 튼튼하게, 어, 뒷받침돼주면서 일 점 칠이 퍼센트 코스닥 기준, 그다음 코스피 기준으로는 굉장히 크게, 어, 뭐 이 점 팔팔 퍼센트. 와, 진짜 코스피가 갭을 거의 다 메우려고, 어? 우한폐렴으로 떨어진 자리를 이렇게 빨리 메워주는 이라고는 좀, 야, 좀 과해요, 사실은. 원래는 뭐 한 달을 제시해드렸는데 뭐 한 달이 아니라 그냥 진짜 옵션 만기일에 맞춰져 있는 정도의 느낌입니다. 그럼 옵션 만기일 지난번에 어, 우한폐렴이 발생했을 때 잠복기 이 주 정도와 옵션 만기일이 맞아서 그 정도 되면은 주가가 원위치 되려고 하는 노력하는 모습들이 보일 거다, 이런 전망을 말씀드렸는데, 즉 우한폐렴으로 급락하는 거는 공포감을 오히려 사야 되는 입장인 거죠. 그래서 제가 딱 요날 금요일 장 끝날 때 언급을 해드린 게, 어, 오후, 딱 오후 느낌으로 이거는, 이거는 진짜 돈 있으면은 예, 예수금 해놔야 된다. 이거는 혹시나 노는 돈 있으면은 다 투입시켜놔야 된다 라고 계속 그 마지막에 정리해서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게 하신 분도 계실 것이고, 뭐 돈이 없으신 분들은 못 하신 분도 계시지만, 어, 돈이 있어도 뭐 그냥 나는 지금 무서워가지고 못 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뭐 다양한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쨌든 제가 제시해드린 입장은 이날 주말 사이에 혹시나 노는 돈 있으면은 투입을 해놓고 사든 안 사든 사면 좋은 거고, 혹시나 그냥 나는 음, 조금 뭐 지켜볼란다 하면서 안 사더라도 예수금의 계좌에 들어가 있고 나머지들이 올라가주면 어쨌든 마음은 든든해진다라는 겁니다. 심리적으로 안정 찾는 게 되게 중요해요. 어. 어쨌든 제가 제시해드린 그 날이잖아요. 딱 요날, 그쵸? 어쨌든 급격하게 시장은 급반등했고, 우한폐렴이 어, 앞으로 얼마나 확진자가 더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확진자가 더 나오든 신경 크게 안 쓸 겁니다. 증시는. 어, 한 번 출렁임이 있을 수 있는데 그건 어떤 이유로 출렁일 수 있냐면요. 우한폐렴 확진자 중에서 국내 사망자가 나왔을 때, 어, 과거의 질병들 사스나 이런 사스 이후의 질병들은, 어, 사망자가 발생했어요. 국내에서. 근데 지금은 사망자가 발생하지 않고 치사율도 굉장히 낮고 완치돼서 돌아가기도 하죠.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이거 뭐 확진이 돼도 뭐 치료할 수 있는 문제인데 뭘 그렇게 크게 증시가 반응을 할까, 약간 이런 느낌으로 움직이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사망자가 발생을 한다라고 하면은, 어, 출렁임이 잠깐 있을 가능성이 있고, 그때 나머지, 어, 테마가, 테마를 형성했던 종목들이 잠깐 또 반짝일 거예요. 지금은 일단 테마주들은 힘을 거의 잃었습니다. 뭐 종목별로는, 음, 오늘도 랩지노믹스 같은 거는 이제 바이오 상승과 함께 엮여가지고 치료제 개발 쪽으로, 어, 해당되는 종목들이 일부 상승하기도 하나 전체적으로는 힘을 점점 잃고 있어요. 어, 상, 사망자를 기다리는 뭐 그런, 이게 참, 어, 되게 보면 어떻게 보면은 이 주식과 이 삶이 조금 연결은 돼 있지만 이런 것들은 좀 분리해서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정치적인 것들과. 어, 진짜 테마주들 입장에서는 사망자가 나오길 바라는 게 돼버리잖아요. 이게 무슨 말이 안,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사망자 나오면 안 되겠죠, 당연히. 음, 그런데 좀 분리해서 생각을 한다면 사망자가 나올 가능성에 어, 어떤 테마주들이 어, 자금이 아직도 살아있는 종목이 일부 있다. 이 정도로 이해를 하시고요. 어, 후속적으로 마스크는 어, 아직도 어, 뭐 힘은 지금은 죽어 있지만 뭐 한 번 정도는 미세먼지와 함께 음, 도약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정도의 생각은 계속 유효합니다. 다만 지금 대, 대체적으로 집중을 해야 되는 것은 테마주가 아니라 그동안 우한폐렴 때문에 급락했던 나머지 종목들 중에서 오늘처럼 대형주가 먼저 간 것 말고 어차피 대형주는 그냥 시장 판단하는 용도로 쓰고 중소형주들이 가만히 있다가 대형주가 어, 자, 자세 이렇게 만들어놨네? 그럼 난 이렇게 달려야지. 오늘 에이프로젠제약 마냥 한 방에 칠 수 있을 종목들을 미리 선별해서 들어가 두는 게 가장 직장인들이 하기 편안한, 직장인들 마음을 가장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매매인 것 같습니다. 그럴 만한 종목들을 구성해서 찾아서 음, 하는 게 그냥 일하다 보면 갑자기 상가 있는 거예요. 만약에 에이프로젠 제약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입장에서 일을 오늘 했어요. 그냥 일하다가 아유 오늘 뭐 이제 점심시간 됐고 어? 잠깐 뭐 주가나 볼까 했는데 갑자기 상 들어가 있는 거야. 이런 정도의 파워를 갖춘 종목들을 그냥 미리 들어가 있는 매매를 지금 가장 어, 중요시 여기는 상황이라고 보면 됩니다. 어, 어차피 당일에 뜨는 거는 그냥 지켜보는 사람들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 scalping 하는 용도로 쓰시는 거고, 어, 지금과 같은 황금 기회에서는 어, 시장을 못 따라가는 종목 중에서 물량이 살아있는 거 잘 공략하시면 얼마나 편안하게 그냥 뜬금 쭉 올라오고 뜬금포 딱 올라오고 그런, 그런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딱 좋은 시기예요. 항상 시장이 어두웠을 때, 시장이 무너졌을 때 저는 돌아올릴 때 대형주들이 먼저 움직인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 대형주들이 먼저 움직이면서 시장을 끌어올립니다. 그때 중소형주들은 차분한 경우가 많아요. 거래가 안 붙어요. 오늘같이 대형주들의 자금이 왕창 쏠려버리는데 나머지 돈들이 뭐 골고루 흩어지겠어요? 그냥 거의 거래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중소형 개별주들은. 물론 일부 이천삼백 개 중에 당연히 올라가는 건 있겠지만 대체적으로 어, 쉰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시장이 목표한치까지 올라왔으면 그 라인을 유지를 하면서 나머지 종목들이 갑자기 키 맞추기 어느 날 갑자기 이십 퍼센트 뻥 뜨고 상한가 뻥 뜨고 그런다는 겁니다. 그런 종목이 마-, 어, 더 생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럴 가능성이 있는 것들을 이미 우리는, 어, 깔아 들어가 있고요. 음, 그렇다면 아까 전에 옵션을 말씀드렸는데, 선물 옵션을 말씀드렸는데, 어, 옵션 포지션 어떻게 변화했나요? 어, 만약에 질문을 하신다면, 어, 변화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며칠까지, 며칠 전까지 계속 이천백오십 포인트 전후를 말씀드렸죠. 오늘 변화가 생겼어요. 음, 옵션은 마지막에 다음 주 목요일에 만기인데 변화 생길 수 있습니다. 왜? 옵션은 그 당시에 옵션을 베팅하는 사람들이 만기일까지 주가가 어떻게 될 거라는 기대감이 그때 당시에 녹아 있는 거잖아요. 그럼 지금은 어? 폐렴 이렇게 이렇게 됐고 사망자도 발생하지 않고 오, 우리나라 증시 어, 탄탄해지고 있고, 야 이거 외국인들 입장에서 볼 때 야 이거 돈 지금 써가지고 끌어올릴 수 있는 상황이구나, 이렇게 판단한다면 옵션에도 상방 베팅이 들어가는 거. 오늘 콜옵션 굉장히 많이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기준으로 지금 본다면 이천백오십을 굉장히 많이 축소를 했어요. 어제 오늘 해가지고 축소를 했고, 이천, 이, 외국인들이 지금 잔뜩 들어온 상황이 개인들하고, 어, 괴리감이 가장 큰 위치가 이천이백 환산지수로 이천이백이십 포인트 전후예요. 즉 선물로, 선물 환산은 삼백입니다. 그 다음 코스피 환산은 이천이백이십이에요. 이십 대. 뭐예요? 지금이네요. 지금이에요. 지금. 목표 한치를 다음 주 목요일까지 만들어 놓을 자리를 오늘 다 만들어 놨어요. 오늘 다. 이들이 생각하는 최적의, 최고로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그 자리에 베팅을 한 거는 오늘 다 만들어 놨습니다. 오늘 정말 성, 황, 뭐야, 황급히 다 올려놨어요. 황급히. 즉, 더 올라갔다가 내려오거나 아니면 더 내려갔다가 올라오거나 뭐 비슷한 자리를 만들려고 노력할 거예요. 물론 막판에 좀 더 끌어올릴 수는 있겠죠, 옵션 자체를. 근데 이제 시간이 점점 얼마 안 남아 있으니까. 즉, 어, 목요일까지 이 갭 선상에서 뭐 움직인다라는 생각을 해주시고, 하지만 주가가 이만큼 올라와 있으면 개별주들은 다시 원위치 되려는 파동이 강할 거다. 이제는 대형주들이 멈춰있고, 대형주들이 매일마다 이렇게 올라갈 수는 없어요. 매일마다 뭐, 어, 삼성전자가 매일마다 이, 삼 퍼센트씩 올라가면은, 어, 돈은 다 그거 어떻게 감당을 해요? 음? 예를 들어 아까 뭐 현대중공업 지주가 뭐 하루에 맨날 십오 퍼센트씩 올라가면은 감당은 어떻게 합니까? 사조 원짜리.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맨날 삼 퍼센트씩 올라가면 감당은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어, 그거는 오늘 땡기고 나서는 약간 주춤 걸릴 수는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때는 중소형주의 기회가 된다라는 거예요. 어쨌든 옵션은 약간 변화했고, 그 변화한 포지션에 오늘 거의 다 목표치를 이뤄낸 상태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실시간으로 옵션 변동과, 어, 그날 주가랑 이제 괴리감이 없으니까 같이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거는 제가 장중에 계속 체크를 합니다. 어, 결론은, 결론은 개인들만 지금, 음, 바보가 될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공포감이 극대화됐던 시기가 너무 빨리 지나갔고, 그런데 어제만 해도 밤사이에 네 명의 확진자가 늘어났죠. 그냥 이해가 안 되는 파동이, 그냥 이런 것들을 깊게 생각해보지 않은 사람들은 야, 확진자가 더 늘어나고 있는데 이거 주식 이거 다 팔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떨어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한 사람들은 계속 파는데 이상한 게 의아한 거예요. 야, 이거 왜 오르지? 어.
이런 사유들 때문에 오르는 겁니다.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렸던 사유들 때문에. 어, 그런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또 오르는 거예요. 이게 심리적으로. 그렇죠? 그래서 어쨌든 기관과 외국인들의 대형 자금들이 오늘 대형 메이저주들에게 완벽하게 베팅이 됐기 때문에 이 돈은, 이 돈은 그냥 뭐 장난스럽게 쓴 돈이 아니겠죠. 어, 이 돈이 왜 쓰여졌는지를 곰곰이 한번 생각을, 어, 해보면 앞으로의, 어, 방향성이 보일 겁니다. 어, 이렇게 큰 돈이 왜 지금 위치에서 쓰여졌을까? 지금 이 주가가 정말 역사적으로 봤을 때 고점이냐, 역사적으로 봤을 때 기회로 볼 수 있는 저점이냐를 생각을 해보신다면, 어, 앞으로 그 돈이 어떻게 활용될지는 뭐, 훗날 뭐 열, 안 봐도 뻔하겠죠. 어, 악재는 소멸이 되면서 이렇게 하나하나씩 사그러집니다. 그 이란과 뭐 이란과의 충돌도 지금 뭐 뉴스에 나와요? 안 나오죠. 우한폐렴도 좀 있으면은 뉴스에 뭐 점점 줄어들면서 뭐 그런 게 있었나 싶을 정도로 가물가물해질 때가 올 겁니다. 그리고 미중 무역 전쟁으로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내려왔던 이, 어, 증시 이 년간 내려왔던 거는 오늘 또 칠백오십만 달러의 관세 협상이 나오면서, 어, 점점 더 없어질 준비를 하고 있고, 트럼프 탄핵 이슈로, 어, 리스크가 있었던 미국 증시도 그것도 종료가 됐고요. 그래서 신고가를 계속 달리고 있고, 어, 나스닥이 어, 어제 굉장히 많이 올라갔고, 오늘은 다우가 아침에 일어나니까 다우 지수가 많이 올라갔죠. 또 지금은 또 나스닥 선물이 폭등하고 있습니다. 영 점 팔 퍼센트 정도까지. 내일도 신고가에서 출발을 해서 달릴 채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밤 사이도. 미국 증시는 파티예요. 어, 파티예요. 파티가 언제 끝날지는, 어, 뭐 가봐야 알겠지만, 어, 어쨌든 당분간은 파티입니다. 어, 탄핵 이슈 종료됐고 지금 굉장히 뭐 주가를 내릴 만한 요소가 별로 없는 상태입니다. 다만 어, 뭐 제가 말씀드린 이 분기 지나가면은 무너질 채비를 하겠죠. 이제 이, 이, 이 분위기로 가면은 뭐 트럼프가 재선이 될 가능성이 높아지겠네요. 음, 뭐 변수가 어떻게 안 생기면. 어제 연설에서는 북한 얘기를 일도 안 꺼냈다고 그래요. 북한 얘기가 없었다고 합니다. 뭐 약간 북한 얘기도 하지 않을까 추측은 했는데, 어, 북한 얘기를 뭐 언급도 안 했다고 하니까 대북주들이, 어, 약간, 어, 뭔가 실망? 대북주들 뭐 이제, 어, 북한 얘기 하겠지, 북한도 어떻게 하겠다 얘기해주겠지라고 준비만 딱 해놨는데, 어, 에이 뭐야, 분위기를 딱, 음, 쉽게 만드는 그런 모습도 약간 보였습니다. 오늘 준비를 해놨는데, 어, 스-, 스타트를 못 걸고 있어요. 근데 북한 얘기를 또 안 할 수는 없습니다. 트럼프도 지금 벌려놓은 일들이기 때문에, 어, 꼭 연설 때가 아니더라도, 어, 충분히 갑자기 이제 또 부-, 중국 먼저 뭐 다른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그 현안들을 먼저 해결하고, 음, 북한 얘기를 하겠죠. 어, 북한도 그거를 사실, 음, 기다려, 연설에서 솔직히 북한도 입장에서도 얘기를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을지도 몰라요. 어, 근데, 어, 트럼프가 어떤 전략을 가져, 어, 갖고 올지는 일단 좀 시간을 지-, 시간을 두고 좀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요 정도로 간단하게 마칠 건데요. 뭐 오늘 뭐 에이프로젠 시리즈를 구경하면서, 어, 봤던 것 같아요. 에이프로젠 너무 강력하게 들어왔고 우리가 꾸준하게 좀 매매를 하던 종목이어가지고 관심 있게 좀 봤습니다. 항상 저는 에이프로젠 시리즈는 계속 관심 주거든요. 어, 계속 관심 주고 에이프로젠 KIC 제약, 그 다음에 나머지들 뭐 이낙연 관련주들, 뭐 정치인주들 몇 개, 어, 보고 있는 것들, 음, 정치 인물이랑 내용이랑 좀 비교해보면서 같이 좀 하루 장중, 장중에 좀 관측을 해봤고요. 어, 현대공업이 상 들어갔네 결국엔. 네. 그 다음에 윤석열 관련주들이 굉-, 굉장히 많이 생성되고 있어요. 어, 지난번에 과거에 장, 지난번 대선 때, 음, 이재명이 새롭게 딱 등장을 하면서 이재명주가 정말 많이 탄생을 했거든요. 중앙대학교, 분당, 안동 막 해가지고 겹치는 종목들이 대부분 막, 어, 테마주로 형성이 돼가지고 올라와서 막 이재명 찾기 막 붐이 일어났는데 마치 그런 느낌이 드는 정도로 지금 윤석열 관련주들이 많이 탄생을 하고 있어요. 어, 서울대 법대 정말 많잖아요. 어, 모든 상장 기업들 중에서 서울대 법대랑 연관이 없는 종목 찾기가 더 어려울 정도로 정말 많단 말이에요. 어, 그런 종목들을 어, 단기적으로 매매를 할 수 있겠지만, 어, 일단은 지금 총선 시즌이고 대권이라는 일단 좀 더 다른 또 좀 더 시간이 지나면 더 기회가 더 생길 건데, 일단은 저는 약간 먼저 어, 일단 대선에 관심이 없다라는 얘기를 했기 때문에 어, 마음 놓고 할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어, 예전에 유시민도 대선 뭐 안 하겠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잖아요. 뭐 대선 주자로 안 하겠, 뭐 대, 대권 도전 안 하겠다, 난 관심 없다, 빼달라, 어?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근데 그것도 상관없이 잠깐 주춤거리다 더 올라갔죠. 역시나 어, 윤석열 종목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런 것들과 상관없이 어, 어, 지지율이 있고 지지율이 올라가고 있고, 음, 거기에 돈이 들어온다면, 어, 그런 것과 별개로 움직이긴 할 겁니다만, 어, 언제 어떤 얘기를 또 나올지 밤사이에 모른다라는 거예요. 뭐 갑자기 오늘 당장이라도 오늘, 오늘 밤에 당장이라도 어, 나는 저번에 대, 음, 대선 도전 안 한다고 빼달라고 했는데, 어, 갑자기 얘기 들어보니까 내 이름을 달고 테마주들이 극성을 부린다고 하더라. 어? 내가 지금 검찰 조사, 어, 뭐 신라젠이나 뭐 라임 자산운용 뭐 조사 지시했는데, 어, 이것도 이상하네. 뭐 작전주들, 정치 테마주 작전주들 한번, 어, 조사 한번 해봐야겠다. 요런 얘기가 한번 들릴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런 말을 하게 된다면 제 생각에 막 성, 약간 윤석열 검찰총장의 성격이 약간 그럴 수 있다고 봐요. 약간 정의로운, 그렇죠? 약간 그런 이미지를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한 번쯤은 그런 거를 걸고 넘어지지 않을까라는 제, 저만의 추정, 추측을 해보고, 윤석열 관련주들은 한다면 음, 굉장히 단타로 짧게 보시거나 어, 뭐 오버나이트 하기에는 조금 굉장히 어, 부담스러울 수도 있다. 아직은요. 나중에 조금 뭐 그런 것들이 다 지나가고 나서 이제 진짜 대선 시즌이 됐을 때 어, 정말 국민들이 어, 염원하고 원해서 지지율이 올라가서 어, 국민의 뜻을 겸허히 받아들이고 어, 대선에 어, 도전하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게 되면은 이제 완전히 달라지는 거겠지만, 지금은 당장은 어, 일단 단기적인 어, 기대감에 부풀어 올라서 여러 가지 종목들이 찾아지는데 어, 약간 뭐 다음 주 정도면 조심을 해야 되지 않나도 싶어요. 순간적으로 어떤 변수가 발생할지 모르겠다. 어, 그렇게 말, 어, 저는 생각을 일단 해봅니다. 지금은 많이 올라간 종목들에 대해서는. 오늘 요 정도로 어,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로 언급을 하면 내일 또 이제 금요일 어, 오늘 대형주가 먼저 올려놨고 내일은 중소형주들. 자, 우리 최근에 몇, 몇 달 정도 붉은 모드가 조금 많이 있었는데 내일도 붉은 모드 어, 기원을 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